지난 시간에 음, 색상환을 했죠. 색상환. 어, 색상환을 했으면 이번 주에는 어, 색조 톤에 대해서 할 거예요. 자, 색조를 아까 교수님이 설명드렸죠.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색종이가 백오십오 색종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나눠준 거는 여기 이제 열다섯 개는 빠지고 이 색톤, 톤 나눠드렸을 거예요. 붙이는 거. 여기 잠깐만 봐봐, 얘들아. 그래서 흰색에서 검은색까지 명도 톤 이쪽에다가 Y축에다가 붙여주시고요. 고명도 white가 맨 위에, 중명도 grayish, 저명도 black. 그 다음에 vivid tone. 이게 아마 여러분들 색종이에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어, 되어 있는 거. 이 vivid tone 기본색에서 위로 올라갈수록 흰색이 섞여서 이런 색이 돼요. 여기 잠깐 보세요. 흐리긴 하지만 여기 잠깐 보시면 여기 뭐 attention please, attention 은주랑 여기 보인다. 잠깐 휴대폰 내려놓으시고요. 자, 이 vivid tone에서 이 명도축의 흰색부터 중간의 색, 블랙까지의 Y축을 기준으로 해서 이 vivid tone이 위로 섞이면 light tone, 이게 무슨 톤이야? Pale tone. 응. Pale이 영어로 창백한, 연한 그런 뜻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쪽이 whitish tone이야. 여러분들 나눠드린 프린트에는 더블유에이치, white의 약자예요. Whitish tone. 그죠? 여기서 vivid에서 이제 중간 회색이 섞여지면 강한 strong tone, 위로 가면 soft tone, light grayish tone 이렇게 순서대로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이 strong tone에서 밑으로 내려가면 dull tone, 이 중간에 grayish tone, dark grayish tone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vivid에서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어두운 어, gray부터 dark한 이제 gray, black까지 섞여져요. 그래서 이 vivid tone에서 밑으로 내려가면 deep tone, 깊다 하는 deep tone, 디피 약자로 디피로 되어 있어. 소문자 디피. 그 다음에 dark tone, 디케이, dark의 약자인 디케이. 그 다음에 blackish tone에서 비케이, black, 예? Blackish tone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거는 classroom에다가 자료 다 올려드릴게요. 그러면 이 피피티 화면보다 좀 더 선명한 색깔을 핸드폰으로 볼 수가 있어요. 아셨죠? 걱정하지 마시고 이거는 사진을 그대로 붙여 어, classroom에 자료를 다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톤은 여기 중요해. 시험 문제 나와. 톤은 뭐라고 돼 있어? 명도와 채도의 복합 개념이야. 여기 봐봐. 이게 명도축이잖아. 그죠? 명도축이고 이게 선명한 vivid가 이쪽 명도축으로 갈수록 탁해지죠? 어, 그러니까 밝은 명도와 선명하고 탁한 채도가 섞여서 명도와 채도의 복합 개념이 뭐라고? 톤이에요. 다음 중 명도와 채도의 복합 개념이 맞는 것은 일 번 색상환, 이 번 색입체, 삼 번 톤, 사 번 명도. 이런 뭐라고 그래요? 톤이에요. 이렇게 문제가 나온다고. 아셨죠? 문제 많이 나온다니까. 명도와 채도의 복합 개념이 뭐라고? 음, 톤은 뭐라고? 그래, 명도와 채도의 복합 개념이에요. 이게 중요해요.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직사각형 여러분들, 자, 이 백오십오 어, 케이에스 표준색에 대한 체계를 이걸 붙이게끔 제가 이 직사각형 표를 드렸죠. 그래서 맨 여기 맨 위에 있는 게 기준색이야. 그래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vivid tone이 십일 번부터 이십 번, 그 다음에 deep tone이 이십일 번부터 삼십 번, dark tone이 삼십일 번부터 사십 번, 그 다음에 dull tone이 사십일 번부터인가? 일, 이, 삼, 사, 오. 어, dull tone이 오십일 번부터 육십 번, soft tone이 육십일 번부터 칠십 번. 이게 뭐예요? light tone이 이런 식으로 해서 쭉 돼요. 그 다음에 blackish tone인가? 여기가 맨 끝이 무슨 톤이에요? Blackish tone이죠? Blackish tone이 백이십일 번부터 백삼십 번까지 되어 있고, 이 명도축이, 은주야, 이 명도축이 몇 번부터 몇 번까지라고? 어, 잘하네. 그 다음에 여기 맨 위에 있는 색이, 아니, 백사십일 번부터 백오십오 번까지 있어. 그래서 표준색 백오십오 색종인 거야. 이 표준색 백오십오의 색체계인 거예요. 이건 색체계. 이해 오셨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백오십오의 색종이의 체계예요. 그리고 이제 피씨씨에스는 참고로 알아두시는데 이것도 가끔 시험 문제에 나와요. 일본 색채 연구소가 천구백육십사 년에 개발한 건데 이제 십이 색상, 어, 중간색을 끼워 넣으면 이십사 색상. 여기는 아까 우리는 가지고 있는 게 백오십오 색종에는 십삼 색조인데 여기는 백십이 색조로 분류한 체계예요. 우리가 예전에 백이십 색종을 썼는데 그거는 이제 요거 십이 톤을 어, 기본으로 한 거였죠. 그래서 색상 단계가 적색, 오렌지, yellow, 뭐 yellow, green, green, blue, green, green, blue, blue, 그 다음에 어, violet, purple, red, purple 이런 식으로 되고요. 색조의 단계는 pale tone, light tone, bright tone, vivid tone, soft tone, dull tone, deep tone, dark tone, strong tone, light grayish tone. 이 strong tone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 톤이에요. 기본색이라고 되어 있는 거. 그 다음에 grayish tone, DKG, dark, grayish tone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선명한 vivid tone에서 색상을 보다 세분화해서 나타낸 거고, 여기 이제 피씨씨에스는 무채색을 구 단계로 나눴네. 이렇게 해서 색상, 색조에서 모든 색을 백육십오 개의 영역으로 구분하고 있는 체계가 피씨씨에스의 체계예요. 일본 색채 연구소가 개발한 거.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산업자원부 산업기반기술 개발 사업의 일환으로 개발한 색체계. 이거는 몬셀의 색체계를 기본으로 해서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말 색 이름을 갖는 색들의 분포에 대한 연구와 최근 십 년간 자동차, 가구, 가전, 패션 등 국내 상품색으로 등장했던 색들을 이제 분포한 특징을 기반으로 해서 만들었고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색채 이미지 평가 기준에 대한 연구를 토대로 해서 아이알아이, Image Research Institute에서 개발한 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백오십오 색종이에요. 체계예요. 휴앤톤.
색상 분류를 보면 이제 여러분들 red, 일 번이 red가 됐죠. 주황이 yellow red, 노랑 yellow, 연두 green yellow, 그 녹색 green, 청록이 blue green, 파랑 blue, 남색이 purple blue, 보라색이 purple, 자주가 red purple로 해서 먼셀의 열 색상과 동일하게 되어 있어요. 색조는 이제 총 열세 단계로 vivid tone, strong tone, light tone, pale tone, whitish tone, 흐릿한 light grayish tone, soft tone, grayish tone, dull tone, deep tone, dark grayish tone, dark tone, blackish tone 이렇게 색조 열세 단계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이제 색상 세 개는 음, 참고로 보고 이제 이번 주까지 여러분들 이제 톤에 대해서 색종이를 두 장을 다 붙여오시면 다음 주에는 색과 이미지에 대해서 나갈 거예요. 거기까지 이제 진도가 나가야 되고요. 그래야 이제 이론 시험을 이제 십일월 달에 이론 시험 보고 이제 패스한 사람들은 이제 자격증 심, 음, 자격증 학생들은 분명히 패스를 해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하도록 합시다. 아, 다음 주는 색 이미지가 아니라 배색 한 다음에 색 이미지로 넘어갈게요. 배색 다음 주에. 다음 주에도 어, 색종이하고 색종이만 가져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포스터 칼라 가져오지 마시고 색종이, 가위, 뭐 양면 테이프 어, 어. 그런 거 가져오시고 조색할 거 물감이랑 물통이랑 브러쉬는 어, 제가 가지고 오라고 할 때 가져오세요. 아셨죠? 아셨죠? 다음 주에는 색종이, 가위, 양면 테이프, 포스트잇 이런 것만 가져오시면 될 것 같아요. 당분간은 조색 들어가기 전까지. 그 먼셀의 십색상환 조색하는 것도 힘들었을 거야. 처음이라서. 그죠? 색이 잘 쉽게 안 나오죠. 다음 주에는 이제 배색 들어가게요. 배색 들어가고 오늘은 어, 톤에 대해서 어, 이론하고 여러분들 실습 두 가지 종이 제가 나눠드렸잖아요. 요거 집에 가서 다 붙여오셔야 돼요. 아셨죠? 주말에 쉬지 마시고 요 두 개 종이를 다 붙여오셔야 돼요. 먼셀에 십색상환 안 한 사람은 그것까지 다 해야 돼. 안 그러면은 이제 이게 실기 실기 수업이라 막 누적이 되면 나중에 걷잡을 수 없이 너무 많아져요. 아셨죠? 어, 다 해가지고 오세요. 주말에. 오늘은 사십오 분이 됐네 벌써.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다음 주에 어, 배색 나가도록 하겠습니다.